2분 투자, 하루 24시간 중 하루 2분도 자기개발에 투자하지 않는 사람의 미래는 어떨까? 하루 한 걸음씩 따라오세요. 오늘 주제는 성장할 수 있는 인간관계만 추구하라입니다. 일관계가 곧 성장의 토대. 우리 삶의 많은 배움과 성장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스스로 성장하고 싶은 방향과 일치하는 사람을 만나야 지속적 자극과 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잘못된 관계는 에너지 소모, 독이 되는 인간관계, 부정적 영향만 주는 사람과의 관계는 시간과 마음 에너지 낭비입니다. 이런 관계에 매달리면 성장에 필요한 집중력과 용기가 줄어듭니다. 3. 성장형 인간을 교재로 삼기. 경험 많고 지혜 있고 태도와 가치관이 건강한 사람과 관계 맺기. 관찰, 질문, 피드백을 통해 배움과 성장을 직접 경험. 4. 구체적 실행전략. 주변 사람 점검. 내 삶에 긍정적 영향을 주는 사람과 부정적 영향을 주는 사람 구분. 의도적 관계 맺기. 배우고 싶은 역량과 가치관을 가진 사람과 친밀도 높이기. 배움 중심 대화. 질문하고 듣고 적용하며 배움으로 연결. 피드백과 성찰 관계 속에서 얻은 통찰을 일상과 목표에 적용. 오늘 하루 성장에 도움이 되는 사람과의 관계를 중심으로 삶을 설계해보세요. 앞으로도 삶과 자기계발 전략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